귀여워. 왜 야옹아? 루루는 누구랑 사이가 제일 좋아? 응? <laughs> 갑자기 애교 고양이가 된다고? 코코와 루루의 관계성. 왜? 왜 서로 딴 곳을 봐? 서로 그루밍 해줘야지. 그루밍 안 해줘? 약간, 약간 어색한데? 약간 이, 이- 이쯤 되면 약간 자존심 싸움 아니야? <laughs> 뭐지? 어, 어떡해. 약간 하품으로 입냄새 공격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짠! 아, 좁은가? 아. 어? 이상하다. 뭔가 했더니 좀 튀어나왔네? 추추야, 이게 머린가? <laughs> 미안, 엄마 잘못했어. 자, 여기로 들어가. 추추 일로 들어가요. <laughs> 어, 저놈이 깔고 앉았어. 모모랑 루루! 짠! 엎드려. 왜 일어서? 엎드려. 엎드려. 그치. 그래. 거기 앉아. 둘은 무슨 사이야? 어, 절친이에요. 사이 좋아요. 으쌰. 짠! 티티. 티티 논나. 어. 우리의 절친, 라라, 딱! <laughs> 어? 어, 뭐야? <laughs> 철썩 붙어버렸네? 귀여워. 오, 우리 루루 얼굴 엄청 작아 보여요. 루루와 토토의 관계, 형제를 나누는 사이 같습니다. <laughs> 서로 의지하는 사이인 것 같아요.